주요 20개국 제10차 정상회의가 지난 15일 터키 안탈리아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성장의 길을 새로 열고 발전 성과를 공유하자라는 주제로 연설했습니다. 시 주석은 연설을 통해 G20이 거시적 경제정책의 소통과 조율을 늘리고 개혁과 혁신을 추진하자고 강조했습니다. 또 개방형 세계 경제를 구축하고 2030년까지 지속가능한 발전 프로세스를 실행에 옮길 것도 제안했습니다.
峰会开始前，习近平同其他与会领导人 依次抵达， 受到土耳其总统埃 尔多安的迎接。
정상회의에 앞서 시진핑 주석과 각국 정상들이 차례로 회의장에 도착해 터키 대통령의 영접을 받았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후 4시 30분 레제프 타이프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의 주재로 회의가 시작됐습니다.
当地 时间下午4时30分， 会议开始，埃尔多安主持。与会领导 人首先起立，为巴黎 系列恐怖袭击事件的遇难者默 哀。
회의에 참석한 정상들은 우선 자리에서 일어나 파리에서 발생한 동시다발 테러 사건의 조난자들에게 애도를 표했습니다.
本次峰会主 题是共 同行动，以实现包 容和稳 健增长。
포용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 함께 노력하자라는 주제로 열린 이날 회의에서 각국 정상들은 세계 경제 형세, 전면적인 성장 전략, 취업과 투자 등 의제를 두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与会领导人围 绕世界经济 形势、全面增长 战略、就业和投 资等议题 发表看法。习近平发表 题为“ 创 新增长 路径，共享发展成果”的重要讲话，强调20国集团要加 强宏观经济政策沟 通和协调，推动改 革创新，构建开放型世 界经济，落实2030年可持续 发展议程。
시 주석은 세계 경제 성장을 이끄는 것이 G20의 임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G20은 현 단계의 안정적인 성장을 통해 장원한 발전에 원동력을 불어넣어야 할 뿐 아니라 기존의 성과를 실천에 옮기고 새로운 공통인식을 달성하는 외에도 협력을 강화해 도전과 함께 맞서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习 近平在讲 话中指出，20国集团的任务是促进世界经 济增长。
시 주석은 거시적 경제정책 면의 소통과 조율을 늘려 정책과 행동이 합력을 이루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20 国集团既要 治标以 求眼下 稳增长，又要治本以谋长远 坚动既要落实 好以往成果，又要凝 聚新的共识；既要采取国 内措施 做好自己的事，又要 精诚合作，共同应对挑战。
또 개혁, 혁신을 추진해 세계 경제의 중장기 성장 잠재력을 증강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개방형 세계 경제를 구축해 국제무역과 투자 활력을 불러일으키는 것 외에 2030년에 지속가능한 발전 프로세스를 실천에 옮겨 공평하고도 포용적인 발전에 원동력을 주입하자고 제안했습니다.
习近平 提出以下 几点建议：第一，加强宏观经济政策沟通和协调，形成政策和行动合力。
시 주석은 중국은 경제의 중고속 성장을 이끌어갈 자신감은 물론 능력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第 二，推动 改革创新， 增强世界 经济中长期增长潜力。
그는 세계 경제가 가장 어려운 시기에 중국이 세계 경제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책임을 짊어졌다고 말했습니다.
第 三，构 建开放型世界 经济，激发国际贸 易和投资活力。第四，落实2030年可持续发展议程，为 公平包容发展注入 强劲动力。
이어 올해 중국 경제가 7%의 성장률을 실현할 것으로 보인다며 세계 경제 성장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는 중국 경제가 여전히 세계 경제의 중요한 동력 원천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习近平 强调，中国有信心、 有能力保 持经济中高 速增长。中国在世界经济最困 难的时刻承担了拉动增长的重任。
시 주석은 향후 5년간 중국은 혁신, 조율, 친환경, 개방, 공유의 발전 이념을 토대로 혁신 발전 전략을 실시하고 신형의 공업화, 도시화, 농업 현대화의 동시적인 발전을 추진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今年，中国经 济预计实现7%左右 增长，仍将占世界经济增量的约1/3，仍是世界经济重 要动力源。未来5年，中国将按 照创新、协调、绿色、开放、 共享的发展理 念，着力 实施创 新驱动发展战略，坚持新型工业 化、信息化、城 镇化、农业现代化同步发展，坚持绿色低碳 发展，改 善环境质量，坚持深度融入全球经济，落实“一带一路” 倡议，坚持全面保障和改善民生，使发展成 果更多、更公平惠 及全体人民。
또 친환경 저탄소 발전을 추진해 환경질을 개선하고 일대일로 제창을 실행하며 민생 개선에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시 주석은 중국 위안화가 자유로운 사용 요건을 충족한다고 판단함에 따라 위안화의 특별인출권 바스켓 편입을 제안할 것이라는 국제통화기금의 특별인출권 심사보고서 내용을 언급했습니다. 이에 중국은 환영을 표한다며 특별인출권의 대표성과 흡인력을 높이는 데 이롭고 국제통화 시스템을 보완해 글로벌 금융을 안정시키는 데 유리하다고 전했습니다.
习近平指出，国际货币基金组织特。
特别提款权 审查报告指出，人民币满足 可自由使用标准。
시 주석은 이달 말 국제통화기금 이사회에서 원만한 결과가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각국 정상은 거시적 정책 조율을 강화해 글로벌 경제 성장의 원동력이 저하되어 있는 문제를 해결할 것을 제기했습니다.
与会各 领导人表示，各方 要加强宏观政策协调， 应对全球经济增长动力 不足问题，要解决不平衡问题，完 善社保体系，增强 中低收入人群购买力。
또 불균형 문제를 해결하고 사회보험 체계를 보완해 중저소득층의 구매력을 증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要加强国 际金融监管，加快国际金融 机构改革，鼓励发展 中国家融入全球 经济治理，发掘非洲国家潜力，加强在基础设 施建设领域的合作。
그리고 글로벌 금융 감독 관리를 강화하고 글로벌 금융기구 개혁을 추진할 것도 제안했습니다. 정상들은 개도국이 글로벌 경제관리에 융합되는 것을 격려하고 아프리카 나라의 잠재력을 발굴하는 외에 인프라 건설에서의 협력을 늘릴 것에 대해서도 제기했습니다.
各成员要在 联合国气候变化框架 公约下开展磋商， 制定合 理、平衡、可持续的方案，共同应对 气候变化问题。
각 회원국은 유엔 기후변화 틀 협약을 토대로 한 협상을 추진하는 외에도 합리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안을 제시해 기후변화를 함께 대응하는 것에 대해서도 뜻을 같이 했습니다.
国际社会要 团结合作，共同打 击恐怖。会议还 讨论了发 展、气候变化、反恐、欧洲难民危 机等问题。
또 국제사회가 힘을 합쳐 공동으로 테러주의를 없애자고 입을 모았습니다.
汪洋等参加有关活动。
이 밖에 회의에서는 발전, 기후변화, 반테러, 유럽 난민 위기 등 문제에 대해서도 의견을 나눴습니다.